체육계 폭력 실태 연속 보도입니다. 폭행과 성폭력 가해자에 대한 징계가 차일피일 미뤄지면서 심리적 압박을 받은 피해 선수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조직 중심적인 체육계 관행이 물리적 폭력보다 더 큰 정신적인 상처를 주고 있는 겁니다. 류제민 기자입니다.
감독 묵인 아래 팀닥터, 동료 선수들로부터 상습적으로 폭행을 당한 고 최숙현 선수. 최 선수는 경주시와 대한체육회, 대한철인 삼종협회 등의 사정을 호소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압박을 많이 받고 그때 조금 힘들어하고, 그래 내가 어디든지 내, 나를 도와주는 내 편은 없는구나, 전부 다 가해자 쪽에서 자꾸 이래 하는구나, 그런 걸 우리한테도 많이 했.
체육계에서 폭행 등이 발생하면 경찰 등 수사기관과 체육계 자체기구인 스포츠공정위원회가 가동돼 조사가 이뤄집니다. 수사기관은 법 위반 여부를 따질 뿐입니다. 수사와는 별개로 스포츠공정위원회가 사안의 중대성을 판단해 제명이나 자격정지 등으로 가해자와 피해자를 분리해 이 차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그러나 무죄 추정 원칙 등을 이유로 이런 조치를 미루면서 선수들의 심리적 압박은 커지게 됩니다. 동료 선수들로부터 상습 폭행과 성추행을 당한 카누 선수 A씨도 이런 정신적 충격으로 선수 생활까지 그만뒀습니다.
실업팀에 있는 국가대표 애들의 실력을 갖고 있는 애를 내가 문제를 삼아. 그러면 나는 운동을 그만둘 각오를 하고 이거를 문제를 삼아야 된다는 거죠. 좀 단체나 이 코치 감독들 하는 거 보세요. 우리 아이가 나쁜 아이거든요. 이 카누 바닥에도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폐쇄적인 체육계 특성상 선수 생명을 걸고 피해를 호소하더라도 오히려 내부 고발자로 낙인 찍혀 불이익을 받기도 합니다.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폭행 사건을 겪은 피해 선수 가운데 육십칠 퍼센트가 보복이나 불이익이 두려워 아무런 조치를 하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
그 원인이 됐던 곳에서 떠나왔더라도 그 거기에서 겪었던 심리적인 문제나 두려움, 무기력, 그리고 어떤 사회적 압박, 주위에서의 압박들, 그리고 안 좋은 사람이라는 낙인 효과들이 계속 짓눌리는 겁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아닌 조직 중심적인 체육계의 소극적 대처 탓에 물리적 피해를 입은 피해 선수들은 정신적 트라우마까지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